안녕하세요. 잘나가는 서과장입니다. 여러분, 요즘 정말 힘드시죠? 정신적으로나 경제적으로나 되게 힘든 시기인 것 같습니다. 오프라인 자영업자들은 말할 것도 없고, 정말 감사하게도 저는 온라인 기반의 비즈니스들이 주를 이루기 때문에 그렇게 큰 영향이 없었는데, 최근에 제 중국 계좌가 막혔어요. 그래서 돈이 꽤 많이 묶여있는 상황인데, 원래 예전이라면 그냥 제가 중국 가서 여권 인증하고 얼굴 보여주면은 끝날 일인데 지금 못 가는 상황이죠. 얼마 전까지만 해도 중국 대사관에서 이제 곧 풀릴 거다라는 답변을 받아가지고 되게 희망을 가지고 있었는데, 지금 갑자기 상황이 변해가지고 이제는 또 언제 중국을 갈 수 있을지 기약을 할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 이런 일 말고도 중국 혹은 기타 나라에 무역을 하시고 왕래가 필요한 비즈니스를 하시는 분들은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을 것 같아요. 모두 힘내시고 또 우리 가족들과 자식들을 위해서 달려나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이렇게 힘든 와중에도 대구의 사모씨는 열심히 활동하면서 계속 판매자들에게 지식재산권 침해 내용 증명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통해서 대구의 사모씨가 어떤 식으로 진화되어서 내용 증명을 보내고 있는지, 그리고 이 내용 증명을 받는 제품군들이 조금 비슷비슷해요. 이 조심해야 될 제품군을 알려드리고, 그리고 요즘에 특히 내용 증명을 많이 받는 브랜드들이 있는데 그런 브랜드들을 알려드리면서 이런 거는 좀 인지하고 피해 나가시라고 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본론에 들어가기에 앞서 제가 지식재산권 침해가 괜찮다고 이런 영상을 찍는 게 아니에요. 카카오톡 플러스로 무료로 상담을 진행해 줄 때도 본인이 지식재산권 침해임을 인지하고 알고 고의로 하신 분들은 상담을 안 해드리고 따끔하게 뭐라고 해요. 지식재산권 침해는 나쁜 게 맞는데 이걸 악용해서 법적인 지식이 많지 않으신 분들 상대로 이렇게 합의금을 많이 요구하고 뜯고 이런 악질적인 행동을 제가 뭐라고 하는 거거든요. 예를 들어서 JH나가 가방을 만들었어요. 그리고 이 가방에 디자인권 특허를 걸었어요. 근데 그 디자인권 특허라는 건 그런 범위가 있거든요. 이 본인들만의 디자인의 범위가 있는데 그게 조금만 벗어나도 디자인권 침해가 성립이 안 돼요. 그런데 대구의 사모씨는 JH나와 협력을 해가지고 언뜻 봐도 정말 비슷하지도 않는 가방을 가지고 JH나 디자인권 침해라고 내용 증명을 다 보내버려요. 그러면 내용 증명을 받으신 분들은 이게 디자인을 침해했는지 안 했는지 또 변리사분들한테 한번 물어봐야 되잖아요. 그럼 비용이 또 발생하고, 그렇게 안 하고 기다리고 있으면 또 경찰서에서 연락이 와서 경찰서 진술을 받아야 되고, 아니면 또 합의금을 내고, 이런 상황이 벌어지고 있어요. 되게 무분별하게. 사실 우리가 어떤 가방을 취급하는데 이 가방에 어떤 디자인권이 침해되는지 안 되는지 이런 것들을 다 확인하고 물건을 팔 수 있을까요? 그게 물리적으로나 비용적으로나 불가능해요. 그런데 이 불가능한 것을 가지고 바로 내용증명을 보내고 합의금을 요청한다. 그것도 판매량이 거의 없고 하나 두 개 파시는 분들한테 이게 과연 맞는 건지 저는 여기서부터 의구심이 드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대구의 사모씨가 어떻게 지금 진화하고 있는지 말씀드릴 텐데, 제일 처음에는 이제 저작권으로 렛츠 슬림 가지고 저작권 침해로 많이 공격을 했는데 그게 다 무혐의 처리가 나다 보니까 아까 말씀드렸던 JS나와 협력해서 귀걸이랑 이 가방에 대해서 디자인권 침해 내용 증명을 계속 보내기 시작합니다. 자, 이것도 별로 신통치가 않아지자 이제 이랜드와 붙어가지고 내용 증명을 보내다가 최근에는 신비아파트 애니메이션 브랜드와 협력해가지고 이 캐릭터 지식재산권 침해 내용 증명을 보내고 있어요. 그래서 먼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신비아파트 쪽 캐릭터는 <laughs> 웬만하면 건드리지 마셔라. 네, 그러니까 정품임을 확인하고 하셔라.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리고 제가 지금까지 상담을 3개월 동안 했는데 143분 정도가 내용 증명을 받았어요. 뭐 한 달에 50명 정도 꼴인데, 뭐 제가 별로 알려지지 않는 유튜버라서 이 정도지 모르시는 분들은 몇 배 훨씬 많이 받으셨겠죠? 근데 이 내용 증명을 받는 제품군이 가방이랑 액세서리류가 압도적으로 많아요. 그러니까 초보신 분들은 뭐 구매 대행을 하거나 사입을 하거나 하실 때 이 가방이랑 액세서리류는 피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리고 코스트코 구매 대행 하시는 분들은 비스카라는 살균기 브랜드는 거르시는 걸 추천드리고, 제가 지금은 뭐 이 영상에서 모든 내용 증명을 받은 브랜드들을 써드릴 수는 없으니까 제 카페에 지식재산권 침해 카테고리에 가보면 이 글을 올려놓을게요. 그리고 더보기에도 링크를 올려놓을 테니까 그거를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마지막으로 저작권에서 디자인권 그리고 특허권, 이것으로 승부를 볼 수 없으니까 부정경쟁 방지법으로 많이들 내용 증명을 보내시는데, 이 부정경쟁 방지법은 뭐 케이스마다 다르겠지만 아까 말씀드린 그 지식재산권 침해보다 더 유죄 성립이 어려운 게 부정경쟁 방지법이라고 해요. 네, 변호사님한테 들었는데, 그러니까 이 부정경쟁 방지법에 대해서 내용 증명을 받았을 때는 너무 막 합의금부터 주려고 하지 말고 제대로 공부를 좀 하고 상담을 받아본 다음에 그 다음에 일을 진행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예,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지식재산권 침해는 하면 안 되는 게 맞는 거고요. 이런 것들을 피해 나가려면 우리가 법적 지식을 쌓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공부 열심히 하시고 지금 힘든 시기인데 여러분들이 지금 제 영상을 보고 계시다는 거는 온라인 쪽으로 비즈니스 방향을 잡았다는 건데 정말 다행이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앞으로도 저와 제 영상과 같이 이 힘든 시기를 잘 극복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 뵐게요. 감사합니다.